활화산 인도네시아 우요재 오숙희 선교사에게 설레는 마음으로 숨가쁜 호흡으로 일상의 중력을 거슬러 마침내 브로모 화산을 오르리. 용솟음치는 열정이 거친 지각을 향하여 표출한 장엄한 기개. 이 땅을 뜨겁게 데우리라. 이교도의 견고한 진을 흔들리라. 그날에 넘실대던 열기는 습한 바람에 조금씩 식어가고 유황냄새 아찔한 연기에 가끔은 숨이 턱턱 막혀오지만 심령 깊숙이 흐르는 생명의 피가 다시 한번 보글보글 끓어오르는 기세를 보아하니 머지않아 다시 화산이 터지려나 보다. 아름다운 불꽃이 그 땅을 곱게 수놓으려나 보다. 젊음은 증발하고 줌으로 만나는 땅끝 선교사의 얼굴에 반가움이 넘실거린다. 정든 땅 떠나 이국의 따가운 햇살에 젊음은 증발하고 소망의 눈동자만이 진주같이 빛나는데 땅끝 흐리는 기도 제목에 외로이 두면 그렇다 싶어 바지 주머니 속 얄부리한 지갑을 더듬는다. 줌은 꺼졌는데 먹먹한 일렁임이 쉬 사그라들지 않으니.